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오늘 할 말을 저 어제 샤워하면서 생각을 했었거든요. 뭐였지? 아! 제가 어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<laughs> 제가 박강현 배우를 너무 좋아해서 유튜브 영상을 정말 정말 많이 봤거든요. 근데 그렇게 보다 보니까 박강현 배우님의 퇴근길 영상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은 무대 밖에서, 물론 무대 밖에서 이렇게 보고 얘기도 했지만 그때는 더 그의 모습이 궁금해서 클릭해서 봤는데 그냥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많은 또 이렇게 기다려주신 관객분들하고 얘기를 하는 모습을 봤는데 저는 단순히 박강현 배우를 볼 생각이었는데 뭔가 많은 생각을 했어요 그때. 외쳐조선 쇼케이스를 제가 그때 준비하고 있었을 때였던 것 같은데 우와, 막 그게 되게 부러웠어요. 이렇게 나를 위해서 이렇게 기다려주고 같이 얘기를 하면서 이런저런. 근데 저하고는 다르게 박강현 형은 되게 편안했어요. 뭔가 막 이렇게 해서 잘 보셨어요? 이렇게 하면서 막 여유 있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근데 그것도 되게 부러워했었고, 와, 나도 막 나중에 열심히 하면은 이렇게 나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생길까라는 생각과 어떤 희망과 기대를 가지면서 했는데 언젠가부턴가 그거를 제가 그 부분만큼은 강현이 형을 부러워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이렇게 감사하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다시 한번 아, 내가 늘 이렇게 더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어제 샤워하면서 문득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런 생각이 이 생각을 이렇게 전해드리면 되게 내 마음을 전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동시에 해서 괜히 샤워하면서 기분도 좋았어요. 막 이렇게 샤워를 했는데, 네, 제가 <laughs> 준비한 말은 이거였습니다. 결론적으로 너무 감사합니다. 강현이 형은 안 부럽습니다. 이 부분.
이렇게 만들어주셔서 여기 앞에 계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아이고 일요일 한 주를 이렇게 바쁘게 보내시고 좀 쉬시고 싶을 생각도 있으실 텐데 이렇게 일찍 2시 공연을 이렇게 와주셔서 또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그럼 가보겠습니다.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공연 멋있었어요.
아! <laughs> 감사합니다.
진짜 너무 멋있었어요.
계단 조심히 올라갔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이거 계속했던 건 사실 이유가 있어요. 현창이가 어제 더블 캐스팅에서 막 이상한 거 해가지고 그거 그냥 현창이 잘라서 따라한 건데 현창이 더블 캐스팅 나왔습니다. <laughs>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